음, 음, 이번 연도 날씨가 아주 심각하군. 음, 이, 나의 열정과 나의 노력과 웜 하트가 기후변화의 원인인가? 역시 <laughs> 나는 영향도 미쳐가지고. 음, 이 더위를 극복하기엔 선풍기도 좀 그럴 것 같고, 아하, 이 전기세도 올라서 에어컨도 살짝 부담이 되는데 뭐 좋은 방법이 없나? 어? 저건 뭐지? 뿅! 어? 뭐야? 냉풍기? 선풍기보다 시원하다는 그것? 그거 좋았어. 그럼 모두와 이 냉풍기로 여름을 극복해볼까? 이 냉풍기와 더위를 이겨주겠어. 가보자고. 가자이! 이번 연도의 더위, 아주 무자비한 더위라고 합니다. 마치 저의 사랑과 열정만큼이요. 그래서 이번에 이 강력한 더위를 이겨내는데 옆에서 알로하 댄스를 쳐줄 것 같은 그런 친구를 가져왔습니다. 준비됐니? 이 친구는 바로 I love my home의 럽홈, 럽홈의 냉풍기 HY-560 친구를 가져왔습니다. 이 친구의 장점이 엄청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친구는 먼저 아주 편한 기능들을 갖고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문을 열어서 물을 슈루룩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오, 이 용량이 약 십 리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 물을 자주 채워 넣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뿅! 또 두 번째로 이 친구는 얼음을 따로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 이 아이스팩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스팩을 넣어두기만 하면 하나 더 알아서 시원해지기 때문에 문제가 없거든요. 그리고 이 리모컨, 바로 제가 소파 옆에서 켜줘라 얍! 할 수 있겠죠? 저 같은 프로 귀차니즘러한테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
띡! 자, 다음 두 번째는 so many good 기능들입니다. 이 제품에는 여러 버튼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 한 번 누르면 일 단, 두 번 누르면 이 단, 세 번째 누르면 삼 단, 파이어! 할 수 있는 그런 풍속 조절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버튼은 자연풍과 수면풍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. 먼저 이 자연풍은 이렇게 휘, 휘 하면서 자연스러운 바람을 내뿜어 주는 거고요. 이 수면풍은 잠 잘 때 설정해 놓으면 <laughs> 어, 이렇게 잠이 올 수 있게끔 해놓는 설정입니다. 네. 자, 다음은 타이머 기능입니다. 이 타이머 기능은 최대 열다섯 시간까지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잠잘 때 수면풍을 틀어놓고 이 시간을 맞춰놓고 잠을 자면 아주 개꿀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머 기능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팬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. 이렇게 위아래도 가능하고 안에 있는 팬이 좌우로 왔다 갔다 자동으로 해주면서 방안을 아주 쿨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이 냉풍 기능인데요. 냉풍 기능을 하고 대고 있으면 아주 시원한 바람이 나풀나풀 거릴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 기능들 외에도 아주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뒷부분에는 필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 필터를 보시면 이 필터는 친환경 종이 필터, 친환경 종이 필터로 미세먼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소비 전력이 팔십팔 와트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시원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 럽홈 냉풍기를 아주 머쓱한 소개를 드렸는데요. 이 럽홈 냉풍기 어떻게 여러분들 보셨나요? 저는 이 이번 여름에 아주 따뜻한 마음과 시원한 몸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이 럽홈 냉풍기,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머쓱하고 재밌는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